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최근에 들은 강의 후기를 짧게 공유해 보려고 해요. 이번 강의에서 제가 가장 크게 느낀 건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였습니다. 저는 그동안 전고점이나 호재 같은 외부 기준에 너무 의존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번에 깨달은 건 내 기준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. 남들이 뭐라고 말하든 내가 어떤 기준으로 고르는지가 핵심이더라고요. 그리고 단지 임장과 매물 임장을 직접 해보니 눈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설명으로 들을 때와 현장에서 느끼는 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. 그 경험이 제가 아파트를 바라보는 기준을 완전히 바꿔줬습니다. 이번 강의에서 가장 크게 얻은 건 지식이 아니라 관점이었어요. 지금 내가 가진 조건에서 더 나은 선택을 고르는 기준 만들기. 이게 앞으로 제가 가져갈 투자 기준이 될 것 같아요. 짧지만 오늘 후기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기준 잡기 어려우셨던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마인드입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